안녕하세요. 리치고입니다. 어, 오늘은 서울의 강남구를 대표하는 아파트라고 할 수 있죠. 현대 아파트에 방문했습니다. 아, 여기는 강남구 중에서도 가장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압구정동이고요. 음, 그 중에서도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압구정 현대 아파트이고 평당 일억 원을 호가하는 곳이죠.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좀 오래된 아파트다 보니까 어, 낡은 아파트이긴 하지만 가격을 보면 굉장히 사악하죠. 어, 잠시 압구정 현대 아파트의 모습을 <laughs> 촬영하겠습니다. 아, 저 옆에는 빌라트, 현대 빌라트도 보이네요. 현대 빌라트도 보이는데 제가 조절을 잘 할 줄 몰라서 <laughs> 오늘 처음 쓰는 거라, 짐벌을 오늘 처음 쓰는 거라 양해 바랍니다. 다음에는 연습을 좀 많이 해서 좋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